국어란 무엇인가, 이걸 어떻게 채울까 여러분 걱정했을 거야. 네 시간도 할 수 있습니다. 네 시간도 할 수 있어요. <laughs> 놀랍죠? <laughs> 네 시간도 할 수 있습니다. 이건 얘기를 하자면 사실 여러분들 공부에 어떤 도움이 되는 얘기를 하자면 한도 끝도 없어요. 그럼 선생님 왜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지 알아? 선생님은 경험이 풍부하니까. 알겠어? 다 경험으로부터 나오는 얘기. 내가 지금 대본이 있습니까? 없잖아. 경험으로부터 나오는 얘기예요. 자, 보세요. 점수에 연연해 하지 말라고. 물론 연연해야죠. 안 나오면 기분 나쁘니까. 그래서 최선을 일단 다하라는 거야. 최선을 다하지 않은 상태에서의 육십 점, 오십 점은 가짜예요. 가짜. 근데 최선을 다해서 오십, 육십 점이 나왔어. 그럼 뭔가 점검해볼 여지가 있지. 알겠지? 그래서 최선은 다하되 과정을 점검해야 돼요. 과정. 그래서 반성을 하는 거는 점수를 내가 백 점을 받았어도 과정이 거지 같았으면 다음에 위험한 거야. 알겠어? 중학교 때가 또 괜찮다고 하더라도 언제가 위험하다고? 고등학교 때가 위험하다고. 내가 아까 그렇게 해도 잘 받는 애도 오 퍼센트 이내라고 그랬잖아. 내가 오 퍼센트에 들어갈 확률이 얼마나 되겠어, 그지? 꼭 그렇지 않다. 우리는 항상 나는 겸손해야 돼. 즉 내가 찐따다 이런 게 아니라 나는 평범한 사람이라는 생각을 해야 돼. 어떤 사람? 평범한 사람. 그래야 내가 자만하지 않는 거야. 난 특별한 사람이 아니에요. 나는 평범한 사람입니다. 평범하게 좋은 거야. 알겠지? 그래서 점수가 아닌 과정, 과정. 과정이 훨씬 중요해요. 그게 올바른 내신을 대하는 자세입니다. 자, 이게 바로 내신의 의미라면 이제 마지막으로 국어학원을 우리가 다녀야 하는 이유. 아까 내용 설명했는데 우리가 이제 학원에서 여러분들 해주는 게 뭐냐? 학원에서 해주는 게 뭐냐? 첫 번째, 교재죠, 교재. 학원은 교재가 중요합니다. 국어는요, 교재가 없어요. 시중에 교재가 너네가 하, 그 서점에 가보면 수학, 영어에 비해서 국어 교재는 어때요? 별로 없어요. 특히 중학생이 기껏 교재 사봐야 너네 뭐냐? 뭐 종류도 몇 개 안 돼. 시중 교재, 그지? 서점에서 파는 시중 교재 종류도 몇 개 안 돼. 내신도 기껏해야 뭐 있어 그냥. 평가 문제집, 자습서 이런 게 다지. 근데 영어, 수학은 어때요? 수두룩 빽빽합니다. 어휘, 문법, 수학도 뭐 단계별로 다 있어요. 그래서 이 교재를 제공해준다. 이게 학원의 역할은 되게 커요. 특히 국어는요. 그러니까 우리 학원은 무슨 교재 사용하는 거야? 시중 교재 뭐, 뭐 뻔하니까 자체 교재를 사용하는 겁니다. 그런 학원이 좋은 학원인 거예요. 알겠어요? 그럼 만약에 시중 교재가 좋다라고 하면 학원에서 뭘 쓸까? 시중 교재 쓰겠지. 학원에서 선생님, 선생님이 하는 업무 중에 가장 힘든 업무가 뭘까? 수업이요? 선생님 힘들어 보여요? 두 시간째 서서 하는데? 수업은 아니, 수업 힘들지. <laughs> 힘듭니다. 여러분 상대하는 거 힘들어요.
근데 수업이 힘든 것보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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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책 만드는 게 더 힘든 거예요. 이게. 어떤 지문을 배치하고, 특히 중학생은 여러분 더 힘들어. 여러분들이 섣불리 배치했다가는 뭐 할 수 있어? 너무 어렵다거나 너무 쉽다거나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고등학교 건 차라리 나아요. 지문 선정, 배치, 단계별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학원은 교재를 만든다는 건 기꺼이 그 과정을 감수하는 거야. 알겠지? 좋은 교재. 그래서 학원의 역할은 여러분한테 좋은 교재, 어떤 교재를 가지고 공부해야 되는가, 학년별로 필요한 내용을 학습할 수 있는 교재, 수업 교재, 복습 교재, 집에 가서 할 수 있는 교재 다 마련해줘야 되는 거야. 알겠지? 객관식, 주관식, 서술형 다 대비할 수 있는 거. 여러분 그거 다 혼자서 공부할 땐 할 수 있어요? 없어. 학원에서 교재 대비해줘. 두 번째, 수업을 제공하죠. 학원은 당연히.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학원은 안 되는 거야. 단순한 국어적 지식, 넌 바보다, 이것만 전달하고 끝인 거야. 그게 아니라 어떤 방법, 어, 시는 이렇게 감상하세요, 소설은 이렇게 감상하세요, 뭐가 있으니까 독서는 이런 방법으로 해서 방법을 제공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만 뭐 할 수 있어? 다른 데 적용할 수 있잖아. 실력이 되잖아. 그리고 학습의 이유, 지금 하고 있는 거잖아. 왜 공부해야 되는지. 학원에서 이거 전달해주고 있잖아. 그지? 여러분 막연하게만 생각했던 걸 확실하게 만들어주고 있잖아, 학원은. 그 다음에 학습에 필요한 마인드. 내신은 어떻게 대해라. 그치? 어? 그 다음에 너네들이 방학 수업은 어떻게 대해라. 이런 거. 마인드를 제공하는 거잖아, 지금 마인드. 어떤 생각을 가져야 되는지. 그리고 내신도 필요하지만 실력 상승, 모든 것이 필요한 수업을 제공합니다. 일단은 그래도 가장 본능적인 요소는 뭐냐면 약간 강제성을 띠는 거예요. 왜? 혼자 하는 건 안 하는 거니까. 알겠지? 중요한 거예요. 강제성을 띠는 거예요. 학원은 그래서 이걸 제공합니다. 그 다음 학습 목표를 제공합니다. 여러분이 이 수업을 들었을 때 무엇을 얻어가야 되는지. 내가 국어 공부를 혼자서 했을 때 안 하는 이유는 그 공부를 했을 때 뭔가를 얻을 수 있는가가 불명확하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어떤 완자 문제집을 푼다. 내가 센 문제집을 풀었어. 수학 센 문제집을. 그치? 그러면 그 단원에 뭔가 어쨌든 추상적이긴 하지만 나는 도형의 방정식을 할 거야. 그치? 일 차 방정식을 할 거야. 뭐를 푼다. 그게 명확하잖아. 그러니까 혼자 공부를 할 때는 이런 학습 목표가 불명확하니까 내가 윤동주의 시를 공부했어. 그치? 그거 갖고 뭘 얻는 건데? 뭐 할 건데? 그치? 설사 이렇게 교재를 제공하고 뭘 한다고 했을 때도 어? 학습 목표가 무엇인지 불명확하면 안 한다는 거야.
그래서 혼자 공부할 때는 이런 부분이 막연해져요. 해야 될 이유가 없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학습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파트너가 되는 거예요. 이런 걸 해달라. 자, 그러면 선생님, 이런 부분들은요, 인강으로도 채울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되잖아요. 그쵸? 근데 인강은 일단 어디서 탈락이에요? 인강은? 여기서 탈락입니다. 일단 인강은. 인강을 듣는다는 건 몇 강만 듣는 거야? 몇 강? 일 강만 듣는 거예요. 일 강만. 많으면 이 강, 삼 강. 인강 들어봤어요?
네.
수박씨나 뭐 엠베스트 이런 거 들어봤어요? 어.
이미 이미 했어요.
이미 했어? 완강을 다 했습니까?
아니요.
국어는 더더욱이 그렇죠. 해봤어요, 인강? 뭐 엠베스트 수박씨 같은 거? 어. 완강을 했습니까? 반 애들 완강하는 애들 있는 것 같아. 인강 들으면서 착실히. 몇 명인 것 같아? 반에서 인강 듣고 완강해서 그걸로 학원 대체하는 애들. 민재 몇 명인 것 같아?
어,
한두 명? 한두 명 정도. 있어요? 주변에? 그런 애들? 서율이도 있어? 없죠. 본인들이 벌써 겪어왔잖아. 여기서 이미 끝난 거예요. 강제성에서. 그러니까 여기 앉아 있는 거야. 얼굴 보고 하는 거랑은 다른 얘기지. 그리고 두 번째로 인강이 안 되는 이유는 요거예요. 요거. 피드백과 보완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것도 좀 피드백 작업이에요. 여러분들. 피드백 작업. 수업에 대한. 복습을 어떤 방법으로 무슨 교재로 할 것인가, 얼마나 언제 할 것인가, 너는 뭐가 부족해? 이런 것들 얘기해 주는 거. 그럼 학원에서 부족한 분 꼭 얘기 안 할 때가 있잖아요. 왜 얘기 안 하는지 알아? 잔소리가 되니까. 자연스럽게 채워갈 수 있게 한단 말이야. 대신에 부모님한테는 매주 전달을 하죠. 알겠어요? 그럼 여러분들한테 부족한 점을 굳이 전달할 때는 뭐 할까? 이거는 지금 당장 채우지 않으면 안 돼, 이런 거지. 그러니까 이런 유의 것들을 해준다 이거야, 학원에서. 알겠어요? 자, 다음. 그럼 여러분들이 국어학원을 다니면서 얻어가야 되는 게 뭐냐? 별표시 해놓으세요. 제일 중요해요. 실력입니다. 실력. 실력을 키우는 거예요. 실력을 키우는 겁니다. 실력이란 단순해요. 추상적인 말 안 할게. 너네가 처음 보는 지문과 작품을 접해도 풀 수 있는 능력이야. 응용하는 거지. 왜? 수학 문제는 무슨 숫자가 어떤 형태로 나올지 알아? 모르잖아. 그게 낯선 문제잖아. 그지? 그걸 너네가 뭘 적용해? 평소에 풀어왔던 패턴이 있으니까 공식이나 패턴을 적용해서 풀잖아. 국어도 수학이랑 똑같다는 얘기예요. 알겠어요? 암기해서 하는 건 한계가 있다고 그랬어. 써놔. 암기는 한계가 있다. 즉 암기는 곧 한국어로 푸는 거다. 알겠냐? 암기로 푸는 건 한계가 있다 이거야.
적어놔, 적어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는 일단 내가 봤을 때 공부를 한다는 전제야. 혼자서라도, 알겠지? 안 한다는 아예 얘기할 가치조차도 없다고 그랬어. 알겠어? 안 한다는 아예 얘기할 가치조차도 없어. 그 친구가 현자라서 어 나는 혼자서라도 공부할 거야 이랬을 때 문제가 생기는 거 얘기하는 거야. 그 내신만 혼자 공부해서 실력 키우기가 어려워요. 고등학교 올라가면은 더 큰일 난다는 거죠. 고등학교 올라가면 더 큰일 나요. 그 고전시가 같은 거 어떻게 할 건데 갑자기 접하면. 그치? 문법도 마찬가지고. 실력. 두 번째, 공부의 방법입니다. 방법. 이것 때문에 안 하는 거예요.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문학이고 독서고 공부를 해야 하지? 라고 했을 때 학원에서는 각 영역, 문학을 어떻게 공부하고 독서. 그러니까 수업 시간에 너네가 신경 써야 될 게 그런 부분이야. 알겠어? 이거는 체계가 어떻게 돼 있고 그 학습 목표 있잖아. 내용과 형식이 어떻게 돼 있고 수업 시간에 그, 그걸 신경 써야 돼. 그래서 복습을 하거나 혼자 공부할 때 하는 방법들을 알려주는 거야. 또 부족한 게 생기면 어떤 방법으로 보완해야 되는지. 두 번, 세 번 더 복습해. 뭐 이런 거. 그래서 올바른 학습의 태도나 방법을 학원에서는 얻어가야 돼요. 알겠어요? 그 다음 내신 점수입니다. 내신 점수는 점수 자체가 중요한 건 아니에요. 아까도 말씀드렸잖아. 그지? 뭐 때문에? 자신감을 찾을 수 있는 점수. 자신감. 너네가 좌절해야 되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과정을 최선을 다했을 때 점수가 안 나오는 거. 고등학교 때는 좌절해도 돼요. 중학교 때는 좌절할 필요가 없어. 과정이 제대로였으니까. 과정이 제대로라는 건 뭔 뜻이에요, 그러면? 학원에서 하라는 걸 다 하는 거예요. 기억해놨다가, 알겠지? 학원에서 하라는 것들을 충실히 하고, 아, 내가 뭐가 중간에 어쨌든 문제를 내신을 하면서 문제를 많이 풀어보잖아. 문제를 풀어보잖아. 뭐가 내가 많이 틀렸어. 그러면 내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될 때까지 더 보는 거야. 학원에서 하라는 것 외에 내가 스스로 부족하다고 느꼈을 때 요 동백꽃을 조금 더 공부해야지. 그치? 동백꽃에 많이 나오는 문제가 뭐야? 순서 맞추는 문제잖아. 순서 맞추는 문제. 점순이가 언제 감자를 줬고 뭐 하고 이걸 찾아야 되잖아. 그치? 감자하고 어? 그게 무슨 의미인지 노란 동백꽃이 뭔지 찾는 거잖아. 그 문제를 틀렸어. 어? 그럼 이거 내가 맨날 틀리는 문제니까 동백꽃을 두 번 세 번 봐야겠네? 이런 공부 알겠지? 그게 과정이란 말이야. 학원에서 하는 거대 과정. 과정이 백 점이면 점수가 안 나와도 괜찮아요. 중학교 내내 안 나와도 돼. 언젠가 빛을 발할 거야. 알겠지? 그건 선생님의 유구한 경험으로 여러분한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그 아이는 반드시 됩니다. 근데 진짜 위험한 건 뭔지 알아? 대충 했어. 그냥 복습도 안 하고 했어. 근데 그 시기가 백 점이 나왔어. 그럼 얘가 몇 퍼센트 안에 들어야 고등학교 가도 백 점 맞는다고? 오 퍼센트 안에 들어야 된다. 그런 애들 중에. 나머지 백 점 맞던 애들 중에 구십오 퍼센트 어떻게 한다? 급전직하면 삼십오 점 맞는 게 아무렇지도 않은 거야. 그럼 걔는 국어 손 놔요. 최악이 되는 거지. 그래서 괜찮아요. 과정. 그렇지만 그래도 점수 따놓으면 공부의 재미가 좀 들죠, 여러분들. 그래서 자신감, 자만심이 아니야. 자신감. 그래서 써놔. 자만심 X, 자신감 오케이. 이렇게 써놓으세요. 자신감 오케이. 그런 거 필요하다 이거야. 자, 생각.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학원에서. 우리 학원에서 해주고 있잖아. 얻어가야 되는 거. 국어에 대한 생각입니다. 알겠어? 모르고 공부하는 거랑 아는 공부. 그러니까 오늘 선생님이 얘기한 것들을 그냥 대충 집에 가서 막 집에서 누워서 자면서 그렇게 하지 말고 한 번쯤 다시 떠올려봐. 훑어보면서. 이거 훑어보면서 다시 떠올려보라고. 알겠지? 너의 생각이 많이 바뀔 거야. 도움이 될 거야. 자, 다음 이제 세 번째. 학원을 다니는 올바른 자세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여긴 학원이니까요. 학교가 아니고. 학교는 왜 다녀야 돼요? 학교는 왜 다녀야 돼요? 실제적인 이유를 얘기해보세요. 학교 왜 다녀야 됩니까? 자, 학교하고 학원의 큰 차이는 뭐예요? 가장 큰 차이.
강제성.
학교는 의무죠. 학원은 의무가 아니잖아. 선택이잖아요. 그러니까 학교는 내가 학교를 제대로 안 다니면 여러분들 초등학교 졸이, 초졸이 돼요. 초졸이 말이 됩니까? 아예 안 되는 거죠. 학원은 근데 학원은 왜 다녀요? 명확한 목적이 있습니다. 학원은 의무가 아니기 때문에. 공부라는 명확한 목적이 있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지켜야 되는 게 있어요. 자세가 필요하다는 얘기야. 그래서 기본을 지켜야 됩니다. 기본. 학교하고 똑같이 다니면 안 돼요. 학교에 내가 조금 늦어도 되고 뭐 해도 되니까 학원도 그냥 그렇게 다니는 애들이 있어. 뭐하러 다닙니까? 안 다녀도 돼요. 기본 지키기. 첫 번째, 수업 시간, 클리닝 시간이 늦지 않는 거야. 늦는 것부터가 이미 그 수업은 놓치는 거예요. 빠지지 않는 거야. 빠지지 않는 거. 이런 거 할 때 여러분 아주 훌륭한 겁니다. 대박 치는 거야. 집중하면 됩니다. 세 시간 집중하는 게 어렵습니까? 숙제나 복습 빼먹지 않고 하는 거. 지금 학원에서 어머니들이 또 한편으로 걱정하는 게 뭔지 알아? 어떤 학원, 대흥역 쪽에 뭐 세 글자 학원 이런 데 가면 숙제를 몇백 문제씩 내줘요, 중학생들한테.
그리고 뭘 숙제를 내줬으면 그거에 대해서 수업과 연결을 하거나 이래야 되는 거잖아. 워크북 같이. 연결 아니야. 그냥 푸는 거야, 디딥다. 그럼 너네 어떻게 돼? 질려버리게 돼. 다른 학원 욕해서 미안한데 그런 거야. 근데 우리 학원은 숙제 많이 내줍니까? 딱 수업하고 연결되는 양만 내주죠. 그러다 우리 차츰 단계를 늘려나가는 거라고. 너네가 할 수 있는. 그게 더 좋지 않아요? 왜? 국어만 하는 게 아니니까. 그럼 난 너네들한테 잔소리할 수 있는 명분이 있는 거야. 숙제 안 해왔어. 그럼 내가 지금 뭐 세 글자 학원 같이 막 몇백 문제 내주고 막 그렇습니까? 프린트 막 이렇게 해갖고 내줍니까? 아니잖아. 그러니까 그런 학원에서는 잔소리할 명분이 없는 거야. 그냥 혹사시키는 거거든. 알겠지? 시간 낭비예요. 시간 낭비. 실력 안 늘어요. 시간 투자한 만큼 실력이 늘긴 늘겠지. 엄청나게 많이 풀면, 그지? 투자한 시간 대비 안 는다고 실력이. 그 프린트 찍찍해갖고 주고. 우리 솔개국어학원은 명확한 철학이 있어요. 여러분한테. 그렇게 많이 내주지 않습니다. 딱 필요한 양만. 그러니까 안 해오는 건 기본을 안 지키는 거야. 알겠어? 기본을 지켜달라는 거야. 숙제나 복습. 복습은 최소한 해야지. 그 몸에 배야 돼요. 그 다음에 늘 매일매일 수업 직전에 몰아서 하는 숙제 효과 없어요. 숙제 언제?
하루 전.
하루 전에. 언제 합니까?
하루 전.
언제 합니까?
하루 전.
하루 전 언제 합니까? 수업 내용에 대한 거는 만약에 수업 교재가 있잖아. 수업 교재가 있잖아. 그러면 수업 교재에서 그 앞부분 삼 강에 뭘 풀어와. 다음날 수업할 거. 그거는 하루 전에 해도 돼요. 그럼 기억이 잘 나니까. 근데 워크북이나 복습에 관련된 숙제를 하루 전에 한다는 건 뭔 뜻이냐면 그 전에가 다 비워버리는 거야. 효과가 없어요. 똑같은 양을 하는데도 효과가 없어. 알겠어? 운동도 마찬가지잖아. 내가 살을 좀 빼기 위해서 십 킬로미터를, 십 킬로미터를 뛸 거야. 십 킬로미터를 뛸 건데 하루에 십 킬로미터 뛰는 거랑 매일매일 이 킬로미터씩 뛰는 거랑 어느 게 효과가 좋겠냐?
네.
매일매일 이 킬로미터씩 뛰는 게 효과가 좋죠. 그 사이에 내가 치킨을 먹을지 피자를 먹을지 어떻게 알아? 안 할 때 알겠어? 숙제는 분산시켜서 매일매일. 어차피 같은 양인데. 그치? 워크북 같은 거나 어? 했던 내용을 다시 하는 거. 앞에 내용 하는 거 말고. 내가 오늘 우리가 수업을 이 강을 했으면 어, 다음 주에 삼 강 풀어. 이런 건 전에 해도 돼. 그 기억이 잘 남으니까. 알겠지? 그래서 써놓으세요. 앞의 내용은 직전에 해도 됨. 근데 했던 내용은 최대한 분산. 최대한 분산.
식물에 물 주는 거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 식물에 물 주는 거. 식물에 물도 그렇게 줘야 살잖아. 한 달에 식물이 먹어야 되는 물의 양이 십 리터야, 십 리터. 그치? 그러면 한 달 딱 됐을 때 십 리터 다 줄 거야? 그럼 식물이 어떻게 되겠어? 죽겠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일주일에 이 점 오 리터씩 줘야지. 일주일에 한 번씩. 그 식물을 기억하세요. 알겠어? 그 식물이 살아나려면 그렇게 한 번씩 줘야 효과가 좋은 거잖아. 그치? 공부도 당연한 거 아니겠어? 그렇게 한 번씩 떠올려줘야 그 한 주의 강의가 내게 되는 거야. 알겠어? 그럼 그 복습 방법은 뭐야? 선생님이 하는 말을 그대로 떠올리는 거야. 그대로. 알겠어? 그래서 복습은 학원을 다 오는 너무 중요해요. 너무. 복습은 제일 중요해. 이게 바로 차이를 발생시키는 거야. 근데 너네들은 되게 못된 애들이 있어. 복습 제대로 안 해놓고 국어학원 다녀봐야 효과가 없대. 지금 복습 다 안 하고 있잖아. 엄마한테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엄마, 학원 다녀봐야 소용이 없어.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어? 학원을 내가 다니니 많이 결정하는 것도 해보고 나서 얘기하세요. 알겠어요? 그거 여러분들 결국 갉아먹는 거야. 적어도 세 번은 해야 됩니다. 제일 중요한 건 당일 복습. 왜? 내일 되면 어떻게 돼? 수업 내용 까먹으니까. <laughs> 그리고 시간이 더 오래 걸려요. 당일 복습을 안 하면. 그것도 몸에 배야 돼. 습관화가 돼. 집에 가면은 해방감에 젖잖아. 그지? 집에 가면 너무 기분 좋지 않아요? 수업 끝날, 수업 끝날 때가 기분이 제일 좋잖아. 다른 학원 가는 거 아니면. 최종적으로 끝난 학원에서 기분이 제일 좋잖아. 그러니까 집에 가서 뭐야? 누워서 자죠. 효과 만, 만점입니다. 당일 복습. 클리닉 때 봐야 되고 수업 직전에 전에 건 봐야 되고. 자, 다음 학원에 대한 믿음입니다. 이 선생님이 내 실력을 키워줄 것이라는 믿음. 학원이 오늘도 나를 위해 뭔가를 하고 있을 것이라는 믿음. 그럼 이거 언제 만들었겠어? 너네들 생각하면서 이거 만든 걸 거 아니야, 선생님 일일이. 뭔가를 학원은 늘 하고 있습니다. 알겠어요? 그러면 믿음이 없다? 뭐 그 학원을 제일 최악은 뭔지 알아? 학원에 대한 믿음이 없어. 엄마가 다니라고 계속 다니는 거야. 최악이에요, 최악. 시간 낭비. 학원도 믿음을 줘야죠, 당연히. 그래서 믿음. 학원의 프로그램을 쫓아가셔야 돼. 실력이 오를 것이라는 믿음. 알겠지? 그래서 이게 학원을 다니는 올바른 자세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이에요. 이제 마지막입니다. 자, 나는 이제 앞으로 어떻게 공부를 좀 할 것인가? 나는 어떻게 앞으로 공부를 좀 할 것인가?
자, 얻어야 할 거 보겠습니다. 문학과 문법은 확실히 아셔야 돼요. 특히 문법. 문학과 문법은 지금 작품이든 하는 개념이든 필기한 것들은 여러분 그대로 재산이 됩니다. 그대로. 알겠어? 그러니까 내가 공부할 거 없을 때는 문학과 문법을 막 붙잡고 있는 거야. 그대로 재산이 돼요. 여러 번 반복해서 보면 됩니다. 국어 공부 뭐 할까 생각하면 교재 보고 공부하면 돼요. 알겠어요? 특히 문법은 일 순위로. 응? 하면. 그 다음에 좀 항상 해줘야 되는 거. 독서는 하루에 한두 지문씩 하면 굉장히 도움이 돼요. 그러니까 너네가 뭐 우리가 어머니들이 이제 국어학원 처음에 보낼 때 제일 걱정하는 게 뭐냐면 수업에 따라가는 거거든. 그럼 수업에 따라가는 거를 측정할 때 어머니 제일 많이 말씀하시는 게 뭐냐면 우리 애는 책을 많이 안 읽어서 책을 많이 안 읽어서 책 많이 읽는다고 잘 따라오는 거 아닙니다. 안 읽는다고 못 따라오는 것도 아니에요. 알겠어요? 그래서 실전 독서를 얘기하는 거예요. 실전 책 읽는 게 아니고 꾸준한 연습이에요. 독서는 고등학교 올라가면 중요한 과목 중 하나가 돼요. 그래서 학원에서 배운 방법으로 같은 지문 계속 해줘도 돼요. 교재에 있는 거 알겠지? 계속 연습해도 됩니다. 복습! 말할 것도 없어. 기본이기 때문에. 반드시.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어? 삼십 분, 삼십 분, 삼십 분. 자, 외쳐보자. 삼십 분, 삼십 분, 삼십 분. 아까 몇 번 해야 된다고?
세 번.
세 번. 그럼 만약에 처음에 삼십 분을 안 하면 공부 시간이 어떻게 돼? 늘어나요. 까먹게 되니까. 그래서 항상 이 기본적인 법칙, 여기서 조금 더 플러스 되거나 마이너스 되는데 삼십, 삼십, 삼십 적어놓으세요. 삼십, 삼십, 삼십. 삼십, 삼십, 삼십 적어놔. 삼십, 삼십, 삼십. 집에 가서 당일 복습 삼십 분. 그럼 당일 복습 어떻게 하라고? 선생님이 말한 내용을 교재를 보면서 그대로 떠올리는 거야. 알겠어? 그러면 기억의 육십, 칠십 퍼센트가 남아요. 그 다음에 클리닉 때 교재를 보면서 한 번 더 떠올리는 거야. 알겠어? 그 다음에 다음 수업 오기 전에 한 번 더 보면 그 수업이 내게 돼요. 클리닉도 이미 한 번 했기 때문에. 그러고 나서 학원에서 뭘 봐? 그걸 테스트하기 위해서. 중간 테스트를 보지 않습니까? 중간 테스트 보지 않습니까? 그쵸? 그거를 습관을 만들라고. 습관, 습관. 한 시간 반 어렵나요? 내가 해보고 조금 늘리면 되잖아. 십 분씩 늘려도 되잖아. 그치? 그러면서 점점 줄어들어요. 여러분들 시간이 줄어든다고. 삼십, 삼십, 삼십의 법칙. 알겠지? 계속 수업을 떠올리는 거야. 선생님 얼굴에 점 어디 있는지까지 떠올리는 거야.
그래서 수업 시간에 배운 내용을 그대로 삼십 분만 떠올려 보는 거예요. 클리닉 전에 한 시간 동안 떠올리라고 돼 있는데 일단은 그게 안 되면 삼십 분만이라도 해보라고. 알겠지? 수업 오기 전 지나서 다시 보고 실력이 금방 금방 늘어요. 근데 알겠어? 내신이든 평소에 정규 수업이든. 알겠니?
네.
특히 내신에선 그나마 해요. 저도 한두 번이라도 해. 정규 수업에서 제발 정규 수업. 정규 수업은 오로지 뭘 늘리는 거? 실력을 키우는 거니까. 알겠지? 그러니까 학원은 수업은 두 가지로 나눠져 있는 거야. 내신 수업, 정규 수업. 알겠지? 지금 우리 어떤 과정 하고 있어요? 정규 수업의 과정을 하고 있어요. 실력 키우기 위해. 자, 그래서 요것들을 좀 생각을 해라. 문화문법, 독서 이렇게. 알겠지? 화법과 작문은 지금 신경 쓸 필요 없다. 알겠냐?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들하고 함께 이제 국어라는 과목이 뭔지, 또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고 어떤 자세로 학원을 다녀야 되는지, 학원에서는 또 무엇을 얻어가고 학원은 무슨 역할을 하는지를 좀 말씀을 드렸어요. 어때요? 좀 국어라는 과목이 좀 뭔지 알겠어요? 뭔지 알겠어요? 어, 그래서 이 국어라는 과목에 대해서 좀 명확하게 인지를 하고, 요 내용은 또 유튜브에 편집을 해서 여러분들이 한 번 더 볼 수 있게 하겠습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필요할 때마다 내가 국어라는 과목이 뭔지 헷갈릴 때마다 한 번씩 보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알겠지? 어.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